안녕하세요, Sweet Cookie입니다. 어제 11월 29일 저녁 10시에 Active Time Report가 방송이 되었는데요. 여러가지 내용들이 있었는데, 앙케이트라든지 지난 1년 동안 어땠다라든지 그런 내용들이 있었는데, 그런 내용들은 빼고 앞으로 업데이트 내용이라든지 앞으로 업데이트 방향이라든지, 그리고 12월 12일 날 그리고 13일 날 나올 새로운 업데이트와 그 에피소드 이그니스에 대한 정보만을 좀 추려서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12월 12일 화요일 날 수정 패치 버전 1.10 버전이 배포될 예정이고요. 패치 내용은 레벨이 오르지 않는 경우가 있다든지, 멀티플레이 퀘스트에서 적이 나오지 않는 경우라든지, 기타 진행 불가 등의 오류를 수정하는 패치가 된다고 합니다. 또한 이번 패치에서 개선 예정인 내용들이 있는데, 레스탈룸에서 캠프 간의 로딩 시간을 단축시켜 주고요. 그리고 AI 동료 생성 시간을 단축시킬 예정이라고 합니다. 얘기로는 10초 이상 단축이 될 거라고 하는데, 일단 저는 노멀 PS4라서 이런 내용은 꽤나 기분 좋은 패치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프로라든지 SSD를 사용을 하게 되면은 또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단축이 된다고 하니 좋은 패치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추가 컨텐츠로 시안 퀘스트라는 게 추가가 되는데, 퀵 매칭 전용 퀘스트로 제한 시간 안에 많은 적을 쓰러뜨리는 그런 퀘스트라고 합니다. 대충 영상을 스샷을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레스탈룸으로 몬스터들이 쳐들어오는 때 방어하는 식의 쳐들어오는 몬스터들을 처치하는 그런 형식의 퀘스트가 될 거라고 하네요. 이 퀘스트를 통해서 획득한 아이템으로 요리 효과를 구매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이 업데이트로 해서 지금 요리 버프 중에 꼭 필요한 버프라고 할 수 있는 시드의 그 30%짜리 버프 이런 거라든지 구매를 할 수 있게 된다고 하네요. 또한 내년에도 업데이트는 계속 할 예정이라고 하니까 이 전유를 아마 계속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일단 전우에 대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은 에피소드 이그니스에 대한 내용인데요. 우선은 새롭게 공개가 된 이그니스의 오프닝 화면을 먼저 보시겠습니다.
王とは絶対に立ち止まってはならないものだ。どれほどの犠牲が出ようとも前に進み続けなければならない。しかし王といえども迷い悩むこともあるだろう。その時はそばでノクティスを支えてほしい。友として、兄として、どうかノクティスを頼む。
どうか俺を許してほしい。
ノクト、聞こえるか？
ねえ、ノクトどうなったの？
聖人の啓示は済んだのか？ここからでは状況がわからない。祭壇へ急ごう。
イグニス！
우선 어제 선 공개된 오프닝이었고요. 그리고 추가된 내용으로는 클리어 후에 에피소드 이그니스를 클리어 후에 녹티스와의 대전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익스트라 배틀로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그 영상도 조금 공개가 되었는데요. 그 부분도 한번 보시죠.
おお。
そうですね、エクストラバトルって形で。
あ、ノクトじゃん。
そうです。イグニス戦は、イグニスが王を守るストーリー、物語っていう風にしてるんですよね。
はい。はいはい。
って考えた時に、最後に戦うべき、エクストラで戦うべきは誰だろう、イグニスにとって重要な人物っていうのは誰だろうって考えたら、真の王でしょうと。
うん。はい。へえ。
なんで、真の王とガチでバトルするっていうのをコンセプトに、このエクストラバトルっていうのは作っている。
なるほど。ちょっとでも、パッと見勝てる気しないですね。
<laughs> そうですね。ノクトはやっぱり武器を切り替えたり、銃を使ったり、剣を使ったり、魔法を使ったり、指輪を使ったりといろんな技を持ってるんで、歯ごたえがすごいバトルになってます。
はい。はいはい。はい。そうっすね。おお、なるほど。そっか、でも、ノクトはシフトを使ってガンガン来るけど、今回のエピソードイグニスのイグニスってワイヤー使えるから、割と互角に戦えたりもするんですかね。
そうなんです。
あ、ちょうどまさに今やってますけど。
そうですね。魔導フックショットって言ってるんですけど、こういう、いろんな地形を使って、3D の空間を飛び回ってバトルするっていうところは結構楽しめる要素になってます。
うん。はい。なるほど。でもこうやって敵として見るとやっぱりノクトずるいっす。
ずるいっすよ。これ、もう性能がめちゃくちゃ高くて、やっぱりアクションを研ぎ澄まして作ってた分、いろんな多彩な技もあって、
すげえ持ってる。はい。はい。だって普通にファントムかましてくるんですよ。
そうですね。
え、マジか。
これ勝てる気がしなくないですかって話をよくされています。
え、ちなみに難しいんですか、やっぱり。
これも難しいです。これまだ僕勝ってないです。
あ <laughs> 素直だな。
まだ勝ってないです。
なるほどな。んおおー、すごくないですか？あ、ちょっと待って。これ、ですじゃね。
で、
あ、
에피소드 이그니스에 대한 내용은 크게 이렇게 두 가지 정도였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1주년 기념 업데이트라고 이번 12월 12일에 업데이트되는 내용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는데요. 바로 본편에서의 캐릭터 체인지에 대한 업데이트가 된다고 합니다. 본편에서 녹티스 뿐만 아니라 이그니스나 글라디오 그리고 프롬프트를 전부 조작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언제든지 캐릭터 체인지를 할 수 있게 된다고 하네요.
No way we're taking that thing on.
No turning back.
Hit it, Gladio!
Stay alert. Up for more? Want some?
Do it, Prompto! Oh, yeah!
Hear me out.
It's all you!
Allow me.
All right, boys, we're in the home stretch.
Now,
It's over! Get it, Noct!
Guess you're not sick of me just yet.
I even amaze myself sometimes.
Your ego is what amazes me.
Frankly, I'm just amazed we actually.
참, 그리고 이야기를 빠뜨린 게 있는데, 업데이트에서 지금 현재 사용되고 있는 버그라고 해야 되나? 채굴 3000길 이하로 들고 있을 때 채굴이 무한대로 할 수 있는 버그라든지, 그리고 레이저 센서 버그, 이 부분들도 다 수정이 된다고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타바타 씨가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 살짝 얘기를 했는데, 일단 내년부터는 연간 3개의 DLC 정도는 내고 싶다라는 얘기를 했고요. 원래는 3개씩은 무조건 내야지 라고 했었는데, 꼭 무조건 3개씩은 아니더라도 어쨌든 내용을 충실하게 만들어서 DLC를 계속 내려고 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아마 내년 제일 먼저 나오게 될 DLC는 아덴에 대한 이야기가 될 거라고 하네요. 지금 아덴에 대한 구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저께 ATR이 마지막 ATR이 될 거라고 하네요. 앞으로는 ATR은 없어지고 아마 다른 형식의 또 스트리밍이라든지 그런 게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아무튼 ATR은 어제 방송으로 마지막이라고 합니다. 일단 대충 어저께 방송된 ATR의 내용은 요 정도가 되겠고요. 빠뜨린 내용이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중요한 내용들은 거의 다 설명을 드렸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